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거룩한 안식일에 예배하며 감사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파워의 학부모님들과 청소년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성령의 인도를 구하고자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장기간 전염 사태로 인해 일상에 많은 변화가 있었으며 특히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입학이 미루어져 마음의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을 잘 다루어지도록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너의 입을 지켜라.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길과 생명 되신 바로 연이어서 우리 아나운서 주감님께서 준비해 오신 거 받으셨나요?
저들은 너의 입을
못 받으신 분? 네, 받으신 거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개학이라 아이들이 집에 있다 보니까 여러모로 많이 힘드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뭐 이제 곧 보시죠. 4월 말부터 5월 초까지 연휴 지나가면 아마 순차적으로 이제 개학이 시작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실제 개학도 온라인 개학을 고3, 중3부터 했듯이 실제 개학도 고3, 중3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할 거라고 돼서 당분간은 온라인 개학 해제인데요. 중1, 고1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운 학교, 새로운 학년 이렇게 뭔가 기대를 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이게 온라인 개학이 되면서 좀 뭔가 좀 이렇게 많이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온라인 개학을 한 상태고요. 4월 16일부터 했죠. 이제 고3, 중3은 4월 9일부터 했지만, 수업이 이제 온라인으로 이루어진 상황인데 모든 그 학사 일정이 뒤로 좀 많이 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으로는 중간고사는 6월 초, 기말고사는 7월 말로 예상되고 있고, 방학은 8월 첫 주 지나고, 8월 첫 주 지나고 나서 한 2주 정도, 여름방학은 2주로 축소되고요. 2주 후 개학한 다음에 겨울방학도 1주 정도 축소돼서 지금 한 1월 한 10일까지는 학교에 나가는 걸로 이렇게 지금 내년도 1월 10일까지죠. 그렇게 학사 일정이 뒤로 밀리고, 대입 일정도 다 밀렸다는 건 아실 거고요. 중1은 이제 자유학기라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제 성적을 내야 되는 부담은 없지만 자유학기를 얼만큼 잘 효과적으로 보내느냐가 매우 중요할 것 같고, 자유학기라 해서 이제 시험은 안 보지만 기초 과목 공부는 꾸준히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거를 이제 자유학기라는 걸 좀 잘못 이해하고 이렇게 놓치는 아이들이 많은데 그걸 잘 부모님들 다시 잡아주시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 삼일교회 공부방에서 그 독서 프로젝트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 보내주시면 아마 잘 지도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왜냐하면 독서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래서 독서 프로젝트에만 참여해서 그걸 잘 이수를 하면 상당한 그 독해력들이 늘어나면서, 요즘은 이제 물론 대학교 갈 때 영어는 절대평가되고 있지만 국어, 수학, 사탐이 물론 중요한 시대인데 독서를 통해서 이해력을 많이 늘려놓는 게 그런 것들을 더 잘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1 같은 경우는 실제 수업이 되면서 평가도 일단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업 방식이 세 가지라는 건 아시고 계시죠? 그 실시간 쌍방향 수업이 있고, 그 다음에 온라인 콘텐츠 학습하는 게 있고, 과제 제시하는 수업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온라인 쌍방향 수업 같은 경우는 줌이라든가 뭐 네이버 밴드라든가 구글 클래스룸 같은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선생님과 학생들이 실시간으로 수업을 하고 참여하는 형식이에요. 이 온라인 쌍방향 수업의 중요한 점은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관찰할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그거를 생기부에 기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온라인 쌍방향 수업은 특히 1, 2학년들 많이 실시가 되거든요. 고등학교 1학년, 중학교 1학년도 온라인 쌍방향이 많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 그 시간을 충실히 참여하면서 좀 적극적인 모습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출석 체크라는 걸 합니다. 네, 출석 체크를 하는데 보통 8시부터 오전 중에 이제 출석 체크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일단 담임교사와의 조회, 출석 체크를 일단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매 시간별로 사실 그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온라인 쌍방향 수업은 예고된 시간에 접속을 해서 그 수업을 들어야 출석 인정이 되는 거고, 그 외 나머지 기타 수업은 일정한 기간 안에 해주기만 하면 돼요. 본인이 시간표 짜가지고. 보통은 이제 일주일 단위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주 단위로 이제 어떤 그 클래스에, 저희 EBS 온라인 클래스를 많이 씁니다만, 구글 클래스룸 이용한 학교도 있습니다. 올리면 그거를 본인이 시간표를 짜가지고 일주일 안에 다 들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동영상 콘텐츠 학습은 그런 점에서 본인이 어떤 자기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는 반면에, 온라인 실시간 쌍방향 수업은 그 시간에 꼭 접속해서 듣지 않으면 출석 인정이 안 된다는 거. 과제 제시형 수업 같은 경우는 그냥 해당 기간 안에 과제를 내기만 하면 되거든요. 과제를 어디다 제출하느냐 궁금하시죠? 요즘 온라인으로 다 제출하는 시스템이 다 되어 있습니다. 리로스쿨이라든지 이렇게 선생님들이 개인 이메일을 받으시는 선생님도 있고요. 아니면 리로스쿨 같은 어떤 공간에다가 이렇게 올릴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몇 월 며칠까지 올려라. 그러면 그때까지 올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출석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방향 수업은 해당 시간에 꼭 접속해서 듣는 게 중요하고, 나머지 두 가지 동영상 콘텐츠 학습이나 과제형 수업은 정해진 학교마다 정해진 기간이 있어요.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로. 그 기간 안에 자유롭게 들어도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마감날. 만약에 이제 금요일 10시 마감이다 그러면 그 전에 다 들어야 되는데, 그 시간을 넘기면 이제 결석 처리가 되는 거예요. 결과 처리가 돼요. 결석은 아니지만 결과. 시간별로 이제 출석을 따집니다. 고등학교별로 제가 정리해 놓은 게, 제가 한 건 아니고요. <laughs> 뽑아온 게 있습니다. 영신여고는 온라인 클래스랑 줌을 활용하고요. 불암고는 구글 클래스룸하고 줌을 활용하고, 그 다음에 서라벌고, 상계고 이런 데는 온라인 클래스 EBS 거 사용하고, 대진고, 대진여고, 상명고는 리로스쿨과 온라인 클래스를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게 용화여고는 네이버 밴드, 재현고는 그냥 리로스쿨만 사용하네요. 학교마다 조금씩 좀 달라요. 그래서 내 자녀가 다니는 학교가 뭘 사용하는지 좀 확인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중학교는 안 다르네요.
중학교는 제가 잘 조사를 못했습니다. 중학교 거의 EBS 온라인 클래스입니다. 해야 돼요. 그래서 설치할 때 구글 클래스룸 같은 경우는 크롬이 되게 좋대요. 크롬 아니면 잘 작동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EBS 온라인 클래스는 크롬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늘 쓰는 그냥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되거든요. 대부분의 학교가 EBS 온라인 클래스이기 때문에 구글 클래스 쓰는 데만 좀 크롬을 사용하면 되고요. 쌍방향 수업할 때 음소거를 해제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내 목소리가 선생님께 들리고 서로 들리는데, 음소거 해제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하고 하다가 뭐 대답을 못 한다거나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좀 주의해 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방 공개가 걱정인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배경을 이렇게 지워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만 나오는, 아니면 배경을 이렇게 무슨 색깔로 이렇게 해주는 기능이, 보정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딱 해주게 되면 방의 모습은 전혀 안 비치고 본인의 얼굴만 나오니까 그걸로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화면에 친구들, 접속한 친구들이 다 나오면 혼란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때 뭐 더블 클릭을 하면 선생님의 얼굴만 나오면서 선생님 강의에 집중할 수 있다는 그런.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이 갑자기 끊기거나 아파서 출석 체크 못할 때, 예, 그럴 때, 일단은 아파서 이제 못한 경우는 뭐 진단서를 제출해서 이렇게 출석 인정 받을 수 있고요. 뭐 그거보다는 대체 과제를 하는 게 있어요. 대체 과제를 해서 제출하면 출석 인정 받을 수 있다는 거. 봉사활동 같은 경우는 대면 봉사 같은 건 하지 마시고요. 비대면 봉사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 걸 찾아가지고 하면 되고, 봉사활동의 시수가 많이 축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은 이렇게 등교 계약이 이루어진 다음에 해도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기타 다른 여러 가지 그 학생 활동들은 많이 위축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그냥 수업 자체에 집중하는 거. 요즘 최근 입시의 흐름도 수업 자체를 중시하거든요. 그 수업에서 무슨 활동을 했느냐. 이걸 이제 선생님들이 적어주는 걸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라고 하는데요. 과목별로 다 적어주시는데 그거 잘 적히려면 그 실시간 쌍방향 수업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그게 다 대상이고요. 나머지 이제 동영상을 보는 학습이나 아니면 과제 제시형 학습은 그거는 그 세특의 대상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건 그냥 열심히 해서 출석 인정만 받으면 되는 거고, 실시간 수업은 그 자체가 다 관찰이 돼가지고 선생님들이 세특 적어주실 때 대상이 되는 거니까 열심히 참여할 필요가 있고, 어쨌든 수업 자체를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 외의 활동은 아까 말씀드린 독서를 좀 계획해서 꾸준히 하는 거 중요할 것 같고, 그 외 나머지 모든 활동들은 이제 등교 계약해서 하나하나 해나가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용들은 그냥 제가 드린 자료 꼼꼼히 읽어보시면 좀 될 것 같고요. 몇 가지 질문 받은 후에 이제
코로나19를 딱 터지기 시작부터 저희가 매일 밤 10시 되면 우리 선생님들이 온 마음 합해서 우리 파워를 위해서 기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몇 주째 계속 우리 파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중보기도가 또 월요일, 매주 월요일마다 모여서 우리 선생님들 몇 분이서 계속 학생들을 돕고 계속 기도하는 그런 중보기도부입니다. 저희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이 시간에 잠깐 우리 기도 저희가 보냈죠. 그것을 놓고 잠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읽어주세요. 파워 학생들 온라인 개학 가운데 게으르고 나태했던 습관을 털어버리고 부지런하고 규칙적인 생활로 변화되도록 말씀과 기도의 능력을 의지하여 빛과 소금으로 살게 하소서. 두 번째, 학부모님 항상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어 남편과 자녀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으로 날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인도하소서. 아멘.
번째,
학부모 선생님 수업을 준비하실 때 지혜를 주셔서 학부모들 자유를 하고 면대면 수업 시간에 실력과 실력이 있는 대로 명한 자가 하소서.
아멘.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활기차고 당당하게 잘 적응하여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자, 굉장히 나태했던 그런 사람들이 주체적인 생활이 되도록 할 수 있도록 그것을 이렇게 기도하면서 특히 더 반드시 기도해 줄 것은 말씀과 기도로 잡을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이 그런 모든 것이 다 중요한데 굉장히 우리 아이들한테 지금 필요한 거는 말씀과 기도로 애들한테는 좀 같이 우리 학부모들이 같이 싸워줘야 애들이 좀 되거든요. 쉽지는 않아요. 이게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기도 마귀가 가장 싫어해요. 어떻게 해서든지 기도 못하게 하고 말씀 못 보게 하는 게 이 마귀의 전략이거든요. 그럴 때일수록 엄마들이 못 보게 하는 게 사탄의 역사다. 딱 캐치해서 엄마들이 먼저 깨어서 기도하고 그런 다음에 아이들한테 좀 그것을 좀 해야 되는데 그게 좀 같이 영적인 부분 세워질 줄 믿습니다. 자, 1번하고 2번 우리 같이 이 시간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한번 하시겠습니다. 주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 가정을 지켜봐야 하는 우리 엄마들, 하나님 특별히 지혜와 믿음을 주셔서 또 다른 지혜를 맡겨셔서 하나님 정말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버지여 영적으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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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우리 아이들을 잘 돌보시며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 아버지 말씀
아버지 남편을
하나님 정말 예수님을 성령으로 정말 하나님 말씀
아버지 그 가정을 영적으로 깨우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너무나 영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아버지 정말 가장 민감한 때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장기간에 길어진 이 방학으로 인하여서 몸도 마음도 무디어져 있고 무거워져 있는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영혼을 우리 아버지 새롭게 하여 주시길 기도하고자 합니다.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님들 정말 너무나 힘들고 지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아버지여 정말 하나님께서 준비한 놀라운 지혜로 함께하여 주시길 기도하고자 합니다. 그러하여서 정말 그 인생 가운데 그 아버지 아이들과 엄마들에게 있어서 이 시간이 얼마나 특별하고 소중했는지 하나님 앞에 감사로 고백하는 시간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길 간절히 소원하고 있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승리하게 하시고 날마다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어머니 되시도록 우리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힘겨운 시간을 주님 지혜롭게 주님 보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 어머님들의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 가정이 회복되어지며 우리 아이들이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주님 행복하고 아름다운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가정의 삶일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사실상 아이들, 청소년들만을 위해서 사실 기도하다 보니까 현장에 있는 그런 어머님들, 학부모님들이 얼마나 힘드시고 정말 괴로우실까, 또 그런 기도가 계속해서 됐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또 현장에 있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 학부모 기도 모임을 하려고 이제 도움을 청했거든요. 우리 교회에 계신 정종예 집사님이나 임미정 집사님한테 도움을 청했더니 현장에서도 똑같은 그런 어려움과 정말 이 혼란을 같이 겪고 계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이제 아이는 하나이지만 아이를 둘러싸고 있는 가정에서 또 학교에서 교회에서 우리가 정말 쌍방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기도하면서 함께 이렇게 협력해야 되는구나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았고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아이들 이제 곧 개학을 하는데 사실 그게 더 어렵거든요. 개학을 앞두고 있는 2주, 3주가 굉장히 대단한 싸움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했던 걸 너무 쉽고 편하게 늘어져 있던 것들을 바로 잡으려면 몇 배의 그런 어떤 이 힘이 더 필요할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저희가 계속 우리 파워교사들이 또 기도했지만 여기 와 계신 분들도 더 앞으로 더 기도해 주시고 또 현장에 가야 할 우리 아이들 정말 이것을 잘 지혜롭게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정말 굳세게 더 우리가 기도해 주셔서 변함없이 이렇게 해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아, 신앙은 바로 이런 거구나, 현장이구나, 우리의 민낯이 바로 이거였구나를 인정하고, 우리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아이들과 함께 있다 보니까 내 신앙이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하나님 저 이거밖에 안 돼요, 또 넘어졌네요, 이렇게 인정하게 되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솔직하게 아이들하고도 엄마가 이거밖에 안 되네, 아, 너희들이 좀 기도해줘, 이렇게 솔직하게 소통하시면서 그러면 우리 아이들도 이제 알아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질문이 있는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30분 예정했는데 딱 지금 30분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정말 이건 꼭 필요하다 하는 거는 또 따로 이제 톡으로 올려주시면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대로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녀가 많아서 여러 명이 해야 되는 경우에 와이파이 같은 게 뭐 중복되거나 이러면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각자 방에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한 명 정도는 저기 스터디 카페로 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스터디 카페 웬만하면 다 와이파이 잡히니까. 그래서 저희 반에 어떤 학생이 언니도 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와이파이가 중복이 돼가지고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런 경우는 이제 그렇게 분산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삼시세끼 챙겨주는 게 보통이 아닐 텐데요. 저희 반 어떤 학부모의 경험을 말씀드리면, 아침은 평소대로 하고 점심은 냉장고 파먹고 저녁은 뭐 배달 음식을 시키고 <laughs> 스트레스 안 받고 이렇게 한다고 그러신 부모님이 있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늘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수는 없겠지만 이런 특별한 기간에는 뭐 한 끼 정도는 배달 음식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아무튼 이 삼시세끼 챙겨 먹기는 어려우실 텐데
아니 근데 초기에 그 버퍼링이 많이 나가지고 뭐 접속하고 상관없이 그 뭐 와이파이 상관없이 그런 거가 지금 많이 해제가 됐나요?
그거는 이제 거의 많이 이제 해소가 된 편이라서, 그리고 그게 집중된 시간대가 있어요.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가 계속 문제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 실시간 수업은 아까 제가 실시간으로 들어야 된다 그랬지만 온라인 콘텐츠는 아무 때나 들어야 되니까 저녁에 들어도 되니까 그게 버퍼링이 안 일어나는 시기에 다시 접속해서 들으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주로 9시부터 11시 사이를 피하시면 돼요.
아침이요?
근데 그때가 애들이 또 많이 하는 시기라서 좀 그런 문제가 있긴 한데요. 오후나 저녁으로 분산하면 되니까 뭐 무리해서 그 시간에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 분산해서 하도록 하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초기에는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그래도 개선이 된, 근데 아직도 온라인 클래스 EBS 같은 경우는 동시에 막 한 100만 명 이상 몰리다 보면 계속 버퍼링이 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간대를 좀 피해서 듣도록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안학서 부감님 대표 마무리 기도 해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실 텐데 하나님, 주님께서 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지혜도 주시고 건강과 체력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아이들 나태하거나 늘어지지 않도록 9시 이전에 꼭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생활 습관을 갖출 수 있게 같이 지혜를 모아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아이들이 이제 수업을 집중해서
아멘.
기도를 멈추지 마라.
잘 어떤 어려운 것들은 또 서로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면서 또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건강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너의 입을 지켜라.
이제 곧 코로나19가 완전히 물러나고 또 온라인 개학이 아닌 실제 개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기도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몸.